6월 11일 우리 새벽예배 시작합니다. 찬송가 286장, 286장 주 예수님 내 마음에 오사 같이 찬양하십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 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마음 고치소서. 아멘. 우리 같이 이 시간에 기도하도록 합니다. 부른 찬송 그대로 주님 내 마음에 오셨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 그러한 아름다운 마음으로 우리 승리하며 나가기 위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같이 기도하십니다. 또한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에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면서 이번 주일 참 우리가 이제 성전 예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또 우리 몸이 건강하신 분들 또 함께 모여서 우리 예배 드릴 때 은혜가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 성전 예배와 또 우리 가정에서 드리는 영상 예배가 다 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귀한 예배가 되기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십니다. 아울러 우리 코로나 팬데믹 계속해서 우리 전 세계에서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치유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 기도하시고 백신과 좋은 약이 우리 빨리 개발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며 특별히 노약자들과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십니다. 우리 미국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귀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 또 위정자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나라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인도해 나가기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십니다. 아울러 우리 또 선교지를 위해서 우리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 오늘 IT 선교하시는 유경민 선교사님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과테말라 깨쪽과 뽀끔족을 위해 선교하시는 우리 에드가르 선교사님 가정, 또 우리 스페인에 선교하시는 유익상 선교사님 가정, 이 선교지마다 특별히 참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기 위해서, 그러나 또 이것이 복음의 새로운 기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제목들을 놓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백성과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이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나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역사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간구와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비 가운데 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은총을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회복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자비 영향이 흐르게 도와주시고 주님 은혜로서 하나님의 치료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특별히 이번 주일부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성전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은혜를 하셔서 안전한 예배가 드려지게 도와주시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전에 모여 예배 드리게 하시며 또 가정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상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하루속히 팬데믹이 종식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함께 모여 주여 예배할 수 있는 날을 하나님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미국의 정의와 하나님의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모든 인종차별이 하나님이 사라지고 하나님 안에서 저희들이 연합하며 하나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선교지에 수고하시는 우리 주의 종들을 기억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며 우리 아이티와 과테말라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스페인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간구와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존귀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나오니 하나님 우리 가정에 평강을 주시고 우리 교회 은혜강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오니 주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이게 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일진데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마음을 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표가 예수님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하나님 아버지 전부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가정들에게 평강을 주시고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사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이 가운데 믿음들이 다 성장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 교회를 축복하셔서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의 어려운 시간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일부터 우리 성전 예배를 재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감사와 기쁨과 감격 가운데 예배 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전 예배와 또 우리 가정에서 드리는 영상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믿음이 계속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가운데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분쟁과 아버지 아픔들 주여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정의와 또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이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하신 주의 종들 다 기억하시되 특별히 우리 아이티와 스페인과 아버지 우리 과테말라 나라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팬데믹으로 인하여 너무 큰 피해 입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들 가운데 수고하는 선교사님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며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특별히 이 어려운 시간일수록 오히려 복음이 능력 있게 전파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 또 우리가 함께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말씀 가운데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날마다 말씀으로 변화되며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할 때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간구와 기도를 응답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함께 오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신명기 29장 22절에서 29절까지 있는 말씀이 됩니다. 신명기 29장 22절에서 29절에 있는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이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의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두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모두 은혜를 받아 구원받았고 은혜 가운데 사는 성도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은혜를 받고 살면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은 은혜를 남용하지 않기 위해서, abuse 하지 않기 위해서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은혜를 받고 은혜 가운데 우리가 참 죄 용서받고 또 천국에 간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함부로 또 이렇게 방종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은혜로 구원받았고 은혜로 다 용서받으니까 뭐 내 멋대로 살더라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다 또 용서해 주실 텐데, 그런 은혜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씀드리면 이 은혜라는 것은 우리가 갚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 우리가 갚을 수가 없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는데 참으로 우리가 그 은혜를 어떻게 갚겠습니까? 그러니까 성경에서도 은혜를 갚으라라는 말은 없고요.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라라는 말씀들이 곳곳에 나오게 됩니다. 은혜에 합당한 삶이라는 것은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철저하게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라고 믿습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예수를 믿어 은혜 가운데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우리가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마도 사도 바울이 그러한 그 은혜를 바로 이해하면서 살았던 우리 하나님의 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이런 말씀을 했죠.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우리 아는 대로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 원래 예수 그리스도의 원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메섹상에서 예수님을 극적으로 만나게 되고 회심하여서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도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러나 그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나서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은혜가 헛되이 되지 않기 위해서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과 우리가 그가 쓴 우리 서신들을 보게 되면 참 남달리 그는 열심히 하나님께 충성을 했던 그리스도의 사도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고백하는 것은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도 이것 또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바로 이것입니다. 은혜를 바로 깨닫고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함부로 살지 않고 방종된 삶을 살지 않고 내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열심히 거룩한 삶을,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나를 자랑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만 자랑하는 것이 우리 은혜를 바로 깨달은 사람의 삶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출애굽을 했죠. 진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은혜 가운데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참으로 무사히 또 성공적으로 잘 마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은혜 합당한 삶을 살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특별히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면 어떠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그 말씀을 여기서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도 적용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땅에서 살고 있지만 우리가 순종할 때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이요, 불순종할 때는 거기에 따르는 consequence, 그런 결과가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어떤 결과를 받게 됩니까? 불순종하게 되면 먼저 하나님의 재앙을 받게 됩니다. 22절, 23절입니다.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는 질병을 보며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2절에서 재앙과 질병을 받게 될 것이다. 23절에서 땅이 황폐해지는 것이 되게 될 것이다. 여러분, 가나안 땅은 우리가 아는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러한 아주 기름진 땅이었죠. 그러나 저들이 죄를 범함으로 인해서 황폐해진 땅이 되어서 그야말로 온 땅이 유황과 소금이 뒤덮게 되고 산과 들은 불에 타며 그야말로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황무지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3절에서는 소돔과 고모라, 또 그때 같이 멸망을 당했던 그 주변에 있던 아드마와 스보임 이 두 도시같이 하나님의 그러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경고하십니다. 또한 24절에서 26절에 보면 하나님의 재앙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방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며 마음이 강팍해집니다. 그래서 그들이 범하는 죄에 대해서 깨닫지도 못하게 됩니다. 그때에 하나님을 모르던 이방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행동을 보면서 저들의 죄를 지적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우리 25절에 있는 말씀 보게 되면 그때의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이방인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타락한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들이 과거에 저들의 선조들과 맺은 언약을 버렸다라고 이야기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참 얼마나 이것이 안타까운 것입니까? 하나님은 사랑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약을 맺으십니다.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 하나님으로서 너를 지키고 인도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나를 경배하고 나를 신뢰하면서 말씀에 순종하라. 그 언약을 맺었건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을 깨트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언약을 깨트린 것조차도 모르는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멀리서 이방인 사람들이 보게 되면서 아, 저들이 재앙을 받는 이유가, 패배를 당하는 것이, 땅이 황폐해진 것이 다른 이유가 아니라 저들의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그 결과로서 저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다라고 말할 것이란. 더욱더 26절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이유가 나오죠. 그것은 뭡니까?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다. 26절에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타락을 하면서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서 앞으로 그러한 죄 가운데 빠졌지만 깨닫지를 못하고 그러한 길로 쭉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방 사람들이 보면서 아, 저들이 하나님의 징계 심판을 받는 이유는 첫째는 언약을 깬 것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신을 섬겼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참 이것이 얼마나 비참합니까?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스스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외부에서 보게 되면서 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저렇게 심판을 받는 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또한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구나, 그런 비난의 소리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그런 일들은 우리 구약시대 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오늘 우리 보십시오. 오늘날 우리 교회가 세상에서 많은 욕을 먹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불순종한 그런 삶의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교회가 깨닫지 못하니까 세상 사람들이 밖에서 저들은 비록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지만 오히려 참 교회를 책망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국에서 그 세습이라는, 교회 안에 세습이라는 문제, 더욱더 나아가서 참으로 교회 안에 있는 많은 분쟁거리, 이런 것을 세상 사람들이 보면서 참으로 교회에 참으로 손가락질합니다. 온갖 욕을 다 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라고, 하나님을 좀 제대로 믿으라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좀 다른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고 그러한 소리를 많이 내고 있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우리 믿는 자들, 물론 우리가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못하고 죄를 범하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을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하기 전에 먼저 스스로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참 세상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비난하게 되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 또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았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운게 된다 그러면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그러한 행동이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본이 되면 본이 될지언정 세상 사람들에게 욕먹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삶을 더욱더 바르게 지켜나가며 본이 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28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제 이러한 죄악된 삶이 지속될 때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지만 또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축복하신 민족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쫓아내서 이방 나라로 끌려가게 하겠다. 그런 무서운 그런 심판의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28절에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많은 죄, 오랫동안 범하는 죄를 보면서 진노와 격분 가운데 참으로 크게 통한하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NIV 성경에서는 이 진노와 격분에 대해서 in furious anger, 크게 격분하시고 great wrath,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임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결과로 결국에는 이스라엘은 나라를 빼앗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름다운 땅에서 이스라엘을 뽑아내셔서 멀리 바벨론이라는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죠. 그래서 그곳에서 무려 70년을 포로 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경고의 말씀, 결국 이것이 참으로 사실로 그것이 그대로 성취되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9장을 보게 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쫓겨가서 거기서 70년 종살이를 하게 될 때 다니엘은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다니엘은 백성들과 함께 포로 생활을 하게 되면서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예언된 말씀 그대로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이러한 결과를 우리가 참으로 초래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러한 말씀이 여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 순종하며 복을 주시지만 또 지속적으로 불순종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지키기 위해서 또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징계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하시는 모든 일, 사람의 지혜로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29절에 보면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감추어진 일, 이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만 아시는 일, 하나님만 계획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것은 우리가 헤아린다 할지라도 우리 인간들은 알 수가 없는 감추어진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뭡니까? 우리에게 우리가 알 수 있는 나타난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여러 가지로 하나님께서 그 예언의 말씀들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로 보고 믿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감추어진 일들이 하나님께 속해 있고 또 그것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져 가는 일을 보게 되면서 결국 하나님 뭡니까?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는 알 수 없으나 하나님만이 아시는 영역 가운데서 행하시는 모든 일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모든 율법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지난 며칠 동안 우리 우리 신명기 28장 29장을 통해서 순종할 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불순종할 때는 하나님께서 저주하신다는 말씀 우리 꼭 마음에 새기고 또 우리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 우리가 받은 은혜 우리가 남용하지 말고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서 우리 이 땅에 사는 동안 축복의 자리에 늘 서며 하나님의 은혜의 강이 계속 흘러넘치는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그 사랑과 자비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후손들 가운데 계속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참 우리가 신명기 28장 29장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지만 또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저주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참 우리의 구원에는 변함이 없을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 계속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여 아버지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런 무서운 그런 재앙을 내리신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늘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며 또 하나님을 우리가 두려워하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 우리가 받은 은혜, 그 은혜가 남용되지 않고 하나님의 합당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아버지 은혜의 강 속에 늘 주님을 찬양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많은 복을 받고 받은 복을 또 열방들과 함께 나눠 하나님의 참으로 나라가 확장이 되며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이번 주일은 우리 성전 예배가 시작이 되는 특별한 날입니다. 여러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또 아직 우리 예배 참석하시 계획하신 분들, 우리 예배 예약하지 않으신 분들은 교회 웹사이트를 통해서 또 교회 연락을 하셔서 꼭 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또 우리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은혜 충만히 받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